권영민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영민아, 영민이 어디니 손? 계속해서 남자 사연이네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연이 이렇습니다. 돌아오는 토요일 난생 처음으로 올스타전에 참가합니다. 뭐 어떤 올스타인가요? 프로 농구요? 농구 선수예요? 그건 아니고, 아, 경호원이에요. 경호원 올스타전인가요? 누가 누가 잘 지키나? And I, yeah, 이런 건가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창원까지 넘어가야 되는데 파이팅 할 수 있도록 응원해달라고 해주셨네요. 사실 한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우리 영민님, 사실 경호 일을 하고 있으면 중립을 지켜야 되지만 자신도 응원하는 팀이 있을 텐데 어디 팀 응원하나요? 원주 팀을 응원하나요? 아, 그러면 이번엔 결승전 올스타전에 원주 DB도 가나요? 갈걸요. 알겠습니다. 우리 권영민님께서 부디 올스타전 조심히 가셔가지고 파이팅 잘 하시고 응원하는 팀 꼭 이기길 바랄게요. 바로 노래 틀어드립니다. 빅뱅의 노래죠. Loser.
외톨이 센 척하는 겁쟁이 못된 양아치 거울 속에 넌 just a loser.
시간이 없는 관계로 바로 다음 사연 읽어드릴게요. 다음 사연은요, 우리 신청인 이나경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나경님! 나경님 소리 질러! 박수를 치네요. 알겠습니다. 바로 사연 읽어드릴게요. 취업했어. 다시 왔어요. 재밌게 놀다 갈게요. 남친이랑. 남친이랑 놀러 왔어요? 자꾸 여러분들이 사연으로 이제 남자친구하고의 그런 약간 좀 저한테 자랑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대체 여기 와서 왜 그럴까요? 둘이 만난 지 얼마나 됐어요? 네? 3년 됐어요. 다 됐네요. 아, 이제 내년이면 4년 된다고요. 예, 4년 다 됐네. 부디 우리 이 나경 양 이제 취업을 했다는데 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남자친구랑 오래오래 만나길 바랄게요. 3년이면 삐그덕 할 때 됐는데 제발 잘 만나길 바랄게요. 바로 노래 틀어드립니다. 김범수의 노래죠. 제발.
제발.
DJ 오빠가 한 가지만 말하자면 제발 여기서 자랑 좀 하지 마요. 저는요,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일하고 크리스마스 당일에도 일하고 새해에도 일하고 31일에도 일하고 오늘도 일하고.
뭐라고요? 뭐라 그랬어요? 돈 많이 받겠다고요? 아, 좋겠다고요? 뭐가 좋나요? 돈 벌다고요? 우리 월급제야.
잊지 못해 너를 있잖아. 아직도 눈물 흘리며 널 생각해. 늘 참지 못하고.
슬퍼지니까 노래 끌게요. 다음 사연입니다. 다음 사연은요, 우리 신청인 손혜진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네요. 손혜진님, 혜진이 어딨니? 소리 질러. 혜진이 어딨니? 혜진아, 우리 지금 가죽 자켓 때문에 안 보여요. 아, 혜진, 아, 손 들고 있구나. 바로 사연 읽어드릴게요. 아, 좀 슬픈데 이거는. 저 좋다고 계속 쫓아다니던 오빠가 제가 좋다고 하니까 할 건 다 하고 나서 친한 동생 같아 라며 저를 차더군요. 계속 일하는 사이라서 계속 봐야 되는데 이제 어떡하죠? 지금 이 여론으로 봤을 때는 노래를 지드래곤의 그 새끼를 틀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유, 세상에. 그 남자가 왜 좋았어요? 울지 말고 얘기해. 오빠가 소매 빌려줄까? 그런 말이 더 우는게 하는 거예요! 아, 세상에. 혜진아, 지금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니? 24살. 진짜 이런 쓰레기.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공공장소에 제가 욕을 차마 할 수는 없고 이렇게 말할게요. 우리 혜진이 앞으로 그런 남자들 만나지 말고 마음 따뜻하게 그대를 안아줄 수 있는, 항상 그대만 생각하는 남자 만나길 바랄게요. 혜진아, 앞으로 좋은 남자 만나, 알았지? 앞으로 항상 그런 남자 만나. 항상 너의 머리를 쓰다듬어 줄 수 있는, 너에게 어깨를 기댈 수 있는, 항상 너의 편이 돼줄 수 있는 그런 남자 만나길 바랄게. 바로 노래 띄워드릴게요. DJ DOC의 노래입니다. 나 이런 사람이야. 오빠 이런 사람이야. 오빠 따뜻하단다. 왜 이런 노래 틀었냐면요, DJ 오빠한테 하고 싶은 말이 오빠는 그런 사람 아니죠 라고 했어요. 당연히 아니죠.
참고로 지금 사연 읽어드리는 건요, 라디오가 끝나면 이따 무대 위로 올라오시면 제가 선물 드리니까요. 깜빡하지 말고 무대 위로 올라오세요. 알았죠?
괜찮아 나니까 하나를 배우면 열을 깨달아.
바로 또 다음 사연을 읽겠습니다. 다음 사연은요, 우리 신청인 이효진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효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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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진이 반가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탈룰랄 뻔했네요. 미안해요. 하지만 컨셉상 그래도 내가 만인의 오빠니까 오빠처럼 대할게. 효진 알았지? 어색하죠? 바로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이거 굉장히 따뜻한 얘기네요. 사랑하는 딸, 은비야. 엄마는 은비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단다. 은비 어딨니? 은비야? 은비 어딨니? 우리 은비는 없죠? 계속 읽겠습니다. 은비는 엄마가 관심도 안 주고 오빠한테만 신경 쓴다고 하지만 엄마는 사실 은비 걱정에 밤잠을 설칠 때가 많아. 오늘 또 은비와 약속을 지키기 위해 여기 찾았는데 그만큼 은비한테도 엄마가 노력하고 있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어. 사랑해 은비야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진짜 제가 약 한 달 반 정도 일했는데 오늘 처음으로 따뜻한 사연 올라왔네요. 정말 맞아요. 엄마에게 자식은 하나도 아깝지 않은, 정말 편애하지 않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은비를 많이 사랑하시는 우리 마음 너무 잘 알겠습니다. 제가 여기에 이제 원래 신청곡은 이승환 씨의 가족 이걸 신청해 주셨는데요. 우리 은비 왔니? 은비야, 엄마한테 잘해 알았지? 그리고 이따가 아저씨한테 회초리 한 대만 맞자. 바로 노래 틀어드릴게요. 우리 은비가 그 편지를 잘 들었을 하는 바라는 의미에서 틀어드립니다. 바로 신청곡은요, 은비 까비. 어머니 울지 말고 웃으세요. 은비야 효도해라.
무지개 타고 내려왔나, 바람 타고 날아왔나.
잠깐만, 은비 몇 살이니? 13살. 올해 13살이야? 아이고 사춘기네. 은비야, 이런 타이밍에 사실 엄마 한번 안아드리는 거야. 좋겠다. 나는 엄마랑 떨어지는 지가 지금 10년이 넘었는데. 엄마한테 그래서 한번 찾아갈 때마다 용돈 드리고 있어요. 저도, 네? 너도 달라고? 오빠 엊그저께 월세 밀렸어.
은비 앞으로 무럭무럭 건강히 성장해서 엄마한테 꼭 효도하길 바라면서 다음 사연 이어가겠습니다. 다음 사연은요, 우리 신청인 정유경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유경아! 유경이 어딨니? 저 잠깐 자꾸 토끼가 자꾸 손을 드는데 <laughs> 잠깐 헷갈리니까 제가 이름 부를 때는 안 들면 안 돼요? 아, 잠깐 유경아 할 때마다 자꾸 토끼가 이렇게 손을 드는데 제가 이름 부를 때만 잠깐 귀 좀 멈춰줘요. 알았죠? 아, 헷갈려라. 자, 유경이 어딨니? 유경아? 유경아! 유경 있어? 유경 있어요? 손가락 자시는데 유경 없죠? 다음 사연입니다. 다음 사연은요, 우리 신청인 박도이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도이야! 어머나 세상에, 앞에서 떠들더니 여기 있었네. 아, 너무 쓸쓸하게 얘기했네. 사연 이렇습니다. 사연 읽어드릴게요. 세상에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말 못할 뿐이지. 여러분 힘내세요 라고 해주셨네요. 맞아요. 세상에 사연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확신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연 같은 거 없어요. 여기 사연 올라오는 거 보면 뭐 전 남자친구가 바람을 폈어요, 뭐 여자친구가 떠났어요, 헤어졌어요, 이런 문구의 그런 사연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데요. 사실 저는 그런 거 없거든요. 이런 사연, 세상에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저는 없습니다. 신청곡 띄워드릴게요. 김범수의 노래죠. 보고 싶다.
사연이 없다고?
오빠는 사연 없어. 3년 전인가요? 그녀가 저한테 떠나갈 때 이런 말을 했어요. 나 다른 남자도 만나보고 싶어. 거짓말 같죠? 진짜예요.
응. 우리 병아래.
지금까지 연애를 안 하고 있는데 그 친구 때문에 안 하고 있어요.
상처만
뭐라고요? 조용히 해.
모르고 기다리니 떠나가란 말야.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자, 이제 곧 벨티가 진행될 거라서 오늘의 마지막 사연 읽어드리고 저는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사연은요, 우리 신청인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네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 하나 없어요? 없어요? 네? 하나님 없어요? 하나님이라니까 손을 들더니, 아, 저는 종교가 없습니다. 하나님 없으니까 다음 사연 읽을게요. 다음 사연은요, 우리 신청인 백종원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네요. 골목식당 하고 어디 가셨죠? 백종원님! 백종원님! 다음 사연입니다. 진짜 레알 마지막 사연이에요. 오늘 마지막 사연은 신청인 손준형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네요. 준형님! 앞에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바로 사연 읽어드릴게요. 우리 여자친구 먼 곳까지 와서 실습하느라 고생 많은데 힘내라고 노래 하나 신청해요. 사랑해 박소희라고 해주셨네요. 여자친구가 간호학생인가요? 그러면 어디서 실습하고 계세요? 수원에서. 남자친구는 어디에서 살고 계신가요? 전라도 광주요? 아, 진짜? 굉장히 롱디네요? 롱디가 이제 long distance라고 이제 장거리 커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영어 좀 할 줄 알아요? 그래서 근데 롱디를 하고 있는데 그럼 어떻게 만났나요? 학교 청주예요. 근데 사는 곳이 다르잖아요. 그럼 지금 방학했으면 서로 따로 지내지 않을까요? 그죠? 그럼 일주일에 몇 번 만나요? 아, 맨날 와요. 아, 짜증나는데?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준영님께서 우리 사랑의 박소희 하면서 우리 여자친구를 응원해 주셨는데요. 간호 실습 상당히 힘들다고 들었습니다. 부디 미안해요. 그 친구 간호사였거든요. 아, 이어서 할게요. 어쨌든 그래서 <laughs> 우리 손준혁 군이 우리 여자친구에게 응원차 하는 노래 바로 틀어드려야겠죠. 포스트맨이 부릅니다. 다른 여자에게 눈길이 가네요. 부디 장거리 커플인 만큼 장거리 커플에게 중요한 건 뭐예요? 바로 신뢰겠죠. 신뢰 깨지지 않길 바랄게요.
잠도 잘 자네요. TV를 보며 혼자 웃곤 하죠. 그대 없이 죽을 것 같았는데.
자, 지금까지 DJ 핑키의 요 DJ 핑키 스파리, 저는 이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벨티가 시작될 건데요. 여러분들 해가 지면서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온몸에 넘어지시면 크게 다치니까요. 항상 안전에 유의하셔서 벨티 진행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이만 DJ 핑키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었나요? 재밌으셨나요? 감사합니다. 지금도 10만 명의 시청자분이 저에게 손을 흔들어주고 계시네요.
자, 이제 PLT가 진행될 거니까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이놈 아저씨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